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청화신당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계묘년 6월 신생 가히 나쁘지 않다.
네.
신생들이 참 숨가쁘게 지내왔어. 작년을 기점으로. 그런데 사실은 이 신생들의 그 삼재가 22년에 시작이 된 게 아니고 21년에 시작된 분들이 꽤나 많을 거다. 그랬으면 이제 21년, 22년을 거쳐 지금 23년이잖아요. 좀 지칠만도 해요.
네.
많이 노력하고 많이 했는데도 좀 지칠만도 한데, 바야흐로 계묘년 6월은 여러분들에게 가히 나쁘지 않은 달이다. 그러면 금년 해후년에 신생들이 이제 몸이 조금 불편할 분도 많았을 것이고, 건강적인 문제, 그 다음에 본인이 계획하고 있던 어떤 게 좀 이루어지지 않고 답답하고 이런 형국을 거쳐 왔을 건데, 저번 달을 기점으로 이제 서서히 좀 풀리는 형상이 지금 들어옵니다.
네.
그러면 이번 달 6월까지는 이제 완벽하게 좀 삼재의 기운에서 조금 벗어나는 듯한 그 기분을 가질 수 있을 거다. 자, 구설이 수면 아래로 깔아앉는 형국이야. 그러면 억울한 소리를 들었던 분들 있잖아. 신생들 중에 진짜 나 억울해, 나 그렇지 않았는데 하면서 입설이 좀 있었던 분들도, 막 이렇게 초반부에 들끓었던 분들도 이제 좀 가라앉고, 혹자는 누명을 썼을 정도로 억울한 어떤 거, 그게 좀 벗겨져라 하는 수. 그리고 금전도 마찬가지죠. 그러면 금전의 기운도 이때까지 사사구통으로 막히고 동서사방이 다 막히고 진짜 콧구멍이 두 개니까 숨쉬고 살지 콧구멍 하나 있으면 죽었을 그 신생들 많았을 거예요. 금전 기운에.
네네네네.
그런데 겨우겨우 바늘구멍만 하게 조금 조금 열려서 이렇게 했는데 6월 달만큼은 여러분에게 조금 크게 열리는 형국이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. 물 들어올 때 노젓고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라고. 그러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열심을 좀 내셔야 된다는 얘기야. 5월에 어떤 가정의 그 분위기 이런 것들이 마무리가 되고 뭔가 좀 끈이 잡히기 시작하면 6월에는 박차를 좀 가해야 되는 시기고, 그럴 수 있을 것이다.
네.
그리고 건강 문제가 있었던 분들도 좀 회복 단계로 갈 것이다. 꼭 건강이 무슨 암이네 뭐네 뭐 큰 심각한 질병, 뭐 우리 말하는 4대 질병 그런 거 아니라도 항상 물 먹은 솜처럼 어깨가 무겁고 피로하고 뭔가 개운치 않고 이런 분들마저도 6월 달에는 좀 괜찮다.
여전히 피곤하다고 느끼고 양어깨가 처진다고 느끼겠지만 버텨낼 수 있는 어떤 기운이 들어온다 하는 수전이죠.
네.
그래서 신생들은 6월 달에 상당히 기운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거둘 수 있을 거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제 5월 단오 행사 들어갑니다. 5월 단오 행사는 말 그대로 또 용궁에서의 촛불 발원 들어가는데, 신생들이 삼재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고 지금 괜찮아진다고 해도 이 기운에 좀 추진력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공 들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촛불 발원 하시기 청하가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